안녕하세요. 산에 왔습니다. 오늘은 남편과 함께 지인분들과 함께 운동 삼아 산에 오릅니다. 오늘은 뭐가 반겨줄지 기대감을 안고 지금 산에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자, 힘차게 즐겁게 한번 산에 올라보겠습니다. 와, 올라오다가 여기 참당귀가 와, 엄청 커요. 비가 와서 그런지 와, 엄청 실하게 자랐어요. 여기도 있고 저 위에도 있고 또 저 위에도 있고. 와, 아주 힘이 납니다. 힘이 나. 얘를 꺾어서 먹으면서 돌아다닐 거예요. 이 당귀를 먹으면 진짜 없던 힘도 없던 힘도 생겨요. 와, 저것 보세요. 어우, 엄청 실해요. 그죠? 여러분, 참당귀 드셔보셨나요? 참당귀로 장아찌를 담갔는데 와, 식감과 맛과 향이 진짜 끝내줍니다. 저번에 아주 따다가 당귀 장아찌를 담갔는데 먹어보고 너무 놀랐어요. 그래서 이번에도 많이 따게 되면 같이 또 거기다 합칠 거예요. 자, 여기 당귀 따가지고 또 올라갑니다. 자, 여기 곰치 발견했습니다. 곰치. 와, 오늘은 곰치도 따가지고 갈 거예요. 곰치도 따고 해갖고 저번에 장아찌 담갔던 거에 같이 섞어서 담글 거예요. 자, 여기도 곰치가, 오, 여기는 곰치가 그래도 꽤 여러 개 보여요. 요것도 곰치. 그쵸? 요거는 못 쓰겠다. 이렇게 상처가 났어요. 자, 여기 병풍치가 살 것 같은데 여기 둘러보면서 병풍치도 있나 없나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완전 대형 당귀, 대형 당귀. 엄청 커요. 이거 보세요. 이게 제 손이거든요. 우와, 이만해, 이만해. 내 손에 몇 배. 와, 이야, 이거 보세요. 엄청 크죠? 이야, 아니 어떻게 이렇게 클 수가 있죠? 우와, 잎사귀 하나가, 요 잎맥 하나가 제 손만 해요. 이야, 세상에 너무 크네, 너무 커. 대박. 대형 당귀. 아, 진짜 좋습니다. 즐거운 산행입니다. <laughs> 와.
여러분, 이 산이 박쥐치, 박쥐나물, 당귀, 참당귀 밭이에요, 밭. 참당귀가 군락을 이루고 있어요, 지금. 와, 아주 대박입니다. 야, 저기 우리 서방님이 저기서 지금 당귀를, 여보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나무에 가려서 안 보여요. 자, 거기서 한번 흔들어 주세요. <laughs> 야, 오늘 너무너무 행복한 산행하고 있습니다. 지인도 당귀를 지금 한 번 안 뜯었어요. 와, 이렇게 당귀가 많은 산은 참, 나 또 산에 다니다 다니다 너무 처음이에요, 처음. 이 온통 여기가 다 당귀산이에요. 참당귀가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습니다. 참당귀, 풀고비, 참나물, 그 다음에 뭐야, 곰치. 와, 고급 산나물이 진짜 아주 여기 군락을 이루고 자라고 있어요. 와, 진짜 행복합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여기서 당귀 뜯고 또 졸로 또 넘어가 보겠습니다. 와, 여기는 참나물밭이에요. 참나물밭. 참나물이 지금 너무 실하고 너무 좋아요. 이거 보세요. 이만큼. 이야, 이거 보세요. 와, 이거 참나물도 있고 아직도 풀고비도 아직도 있고, 여기 모시대. 요거는 모시대. 와, 이 모시대도 영화자처럼 이렇게 꺾으시면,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얀 진액이 나와요. 요거 굉장히 맛있는 나물이에요. 요거. 아, 완전히 여기 지금 다 참나물, 참나물. 제가 참나물 저번에 자세하게 보여드렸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것 보세요. 이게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와, 엄청 연하고, 와, 눈이 반짝반짝 나죠. 와, 진짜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렇게 끊고, 와, 자, 저쪽에 짠! <laughs> 와, 여기 미나리냉이 꽃 좀 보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자, 와, 참나물 너무 좋습니다.
자, 여기 작약 두 개 있는 거 그때 우리 제가 꽃핀 거 보여드렸죠. 이제 보세요. 여기 씨앗을 이렇게 여기도 있고 요쪽에 보시면 여기 씨앗을 이제 이렇게 달고 있어요. 아이고, 잘 크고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보셨죠? 저는 이렇게 와서 보는 걸 참 좋아해요. 이렇게 보세요. 어머, 이거 씨앗 보세요. 와, 아, 초점이 안 잡히네. <laughs> 자, 요 작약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잘 크고 있는 거 확인하셨죠? 하산에서 집에 왔습니다. 아, 아주 뿌듯하게 뿌듯하게 뜯어 갖고 왔어요. 자, 제가 뭘 뜯어 왔는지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참나물. 어우, 참나물이 진짜 많이 컸더라고요, 요게. 그리고 요건 참나물. 그리고 이거는 어수리. 어수리하고, 그리고 요거는 또 까실쑥부쟁이. 그리고 오다가 다래순이 너무 좋아서 다래순도 뜯고, 요건 다 묵나물 할 거예요. 묵나물 할 거라서 다 같이 놨어요. 그리고 요거는 참당귀. 참당귀가 얼마나 실한지, 와, 진짜 너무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참당귀 요거 한 봉투 뜯어가지고 요거는 이제 장아찌 담글 거. 그리고 요거는 곰치. 곰치. 이렇게 어린 거는 저녁에 쌈 먹을 거고, 조금 큰 거는 장아찌, 요것도 장아찌 담글 거고요. 그리고 요거는 영아자랑 모시대랑 섞어 놓은 거예요. 요거는 영아자, 그리고 요거는 모시대. 요거는 모시대예요. 요거 진짜 맛있어요. 드셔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그리고 요건 전호. 오다가 전호가 너무 좋아서 전호 좀 조금 꺾어 왔어요. 요것도 같이 쌈 먹으려고. 요거는 이제 저녁에 쌈거리. 와, 진짜 너무너무 행복한 산행이었습니다. 아, 갔다 오는데 힘이 하나도 안 드는 것 같아요. 아주 푸짐하게 갖고 왔습니다. 감사합니다.